그냥 그, 뭐 유튜브 아까 보니까, 그, 그 뭐야, ad 같은 거, 예, 그거 광고로 돈 벌려면은,
응, 응.
그, 조회수 토탈 만 이상은 돼야지 그 다음부터 검토를 해준대.
아, 자격 요건이네.
어, 일단 최소한 만 원, 만 명 정도는 봐야지 그래도 얘가, 얘를 광, 돈 줘서 광고를 해볼 만한가 싶은 거겠지, 뭐.
음, 오케이.
어, 예.
어우씨.
아, 어, 잠시만. 어, 노! 아, 소리가 안 줄지? 아,
뭐야, 우리 팀 일 데스인데 초각, 아, 초각스가 없었구나.
아, 맞네? 뭐하나, 저거.
아, 나, 나 초각스를, 초각스랑 지금 같이 지냈다.
착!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잠시만, 이거 아니다. 화면도 작고, 소리도 지금 조절하면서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대, 이렇게 하니까.
음,
어제 내 집에서 닭발 먹었거든?
음.
듣고 있어?
어, 듣고 있어.
아, 아이씨, 아, 아, 아.
넌 죽, 죽고 있니?
멀티플레이가 안 된다, 내가. <laughs> 아, 근데 세, 세전이 바뀌었지, 저거.
뭐, 그런 거 같은데.
어, 세전, 그, 리, 뭐야, 바뀐 걸로 알고 있다. 아, 아깝다, 저거.
아씨, 호 떴다. 역시 비
오, 게이득. 오, 이 킬. 부러운데?
조금만 하면 된다. 아, 근데 이번 판 애들 빡세가지고 그냥 나머지 생각이겠다.
아, 뭐, 만화가 되잖아. 만화란다. 주문효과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씨,
안 되겠네.
나 나쁜 새끼. 어, 엘리비아 들어왔네.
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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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다 걸렸다.
어, 씨, 미친. 씨씨 몇 개야, 계속.
시기가 너무 많아. 한 번 걸리니까, 어, 백치
연달아 걸린다, 계속.
배치기 걸리지, 아우 걸리지, 좀 있으면 이제 그 누구냐. 쟤도 그거 날아오던데.
세주 궁.
어, 세주 궁도 날아오던데.
세주 근데 지금 바뀌어가지고 또 스턴 걸리는 거 아이가, 방금 우리. 타릭 그 이, 이 스킬처럼.
아, 그렇게 바뀐 거야?
응, 아까 뭐 세주에서 뭐 나오던데. 그 스택 쌓이는 그런 식으로 바뀐 것 같아.
음.
내가 천천히 해야 돼.
이 새끼가 어디서, 아깝다. 한 대 더 맞아서 죽었는데. 얍! 아씨! <laughs>
그건 뭔가요?
아, 킬딸! 내 킬. <laughs>
나, 나 한 대도 안 쳤다.
아!
한 대도 안 쳤다.
아, 빡쳐. 내 지금 다 들어와. 다 맞고 지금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오, 개센데?
어,
아, 잘 도망간다잉.
공으로 도망갔으면 이득이지.
아, 킬 하나도 없다, 지금.
나 혼자 다 먹었다.
오예.
어, 뭐야? 바로 붙여놓은 거네.
가다다다다다. 킬 먹고 싶어요. 오예.
먹었네.
어, 말하자마자 먹었다.
저 뺐다, 저 뺐다. 아.
으아. 아, 궁 써야 되는데. 쓸 타이밍이 안 나오네.
아.
하. 하늘에서 내려온 빵태가 하는 말?
아니, 제발.
<laughs> 제, 제 발은 뭔데, 제 발은. <laughs>
이마크 드립은 건너지 마오.
요즘 이거 알려나, 애들? 너무 아재 드립인가? 간다. 쏠이다, 쏠. 목표는 쏠이다. 어?
와씨, 저 안에 헤카림 있다.
어, 어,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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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a가 없어! 아이.
아, 이제 돌아와서 피 한번 던지고, 마무리.
음. 큐 겁나 갈기는데 mana가 없어가지고 평타 때렸네.
아,
보자. 방끝 가야겠다, 이거.
나도 이제 방송 간다.
아, 난 방템 말고, 밤끝.
아, 아, 밤, 밤에 깼잖아.
아.
뭘, 저, 저렇게 많이 필요한데, 못
<laughs> 방이 양날 사가지고. 오이, 세다잉. 칠 킬? 와, 혼자 다 주워 먹었네.
응, 진짜 다 줘서 먹어. 아싸, 풀뱀.
위도 걸었어야지.
어?
위도 걸었어야지.
어, 음, 음.
<laughs> 죽창! 아씨. 죽창! 죽창!
타워가 더 아프다.
타워 방어. 방어, 방어잼.
응, 아, 그거.
어, 패시브. 와우. 나한테 이래. 나한테 이래. 나한테 이래.
아, 말 없다.
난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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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예.
우리 다 살았다.
오. 라야 어그로, 역시 딸피 어그로 짱이다. 근데 진짜, <laughs> 스턴 세 개 연달아 맞은 것 같은데, 방금.
나, 니가 그거 다 맞았지?
어. 처음에 눈덩이 맞고, 아, 눈덩이란다. 얼음 그거.
음, 그것부터 시작해서 다 맞았다.
어. 헤카림 궁도 맞았어, 씨.
세준도 니 아니었나?
아, 세조, 아, 세조공이 되었구나. 아, 맞다.
응.
아, 너무 많이 맞아서 헷갈린다.
다 맞았어. 니가 다 맞. 맨 앞에서.
방템 하나도 없는데. 몰라, 아무튼.
헤카림 구포고, 밤의 끝자락, 아닌데, 그거 뭐지?
헤카림?
템 뭐야?
아, 저거, 저응형 두고. 요즘 그 가고일이랑 여- 이것저것 몇 개 새로 나왔다, 얘가.
응.
그, 그중 하나일걸? 같은 스킬 여러 번 맞으면 좀 덜 피해 덜 맞는 그런 느낌?
야, 취소하지?
아니야, 괜찮아. 저 뒤에서 초가스님 같이 때리면 되지 않았나? 너무 무, 무리였나?
벽, 벽, 벽.
아, 나 벽, 어, 없어진 줄 알았는데 안 없어졌나 보다. 어.
나 당당하게
<laughs> 저게 뭐야. 전멸대잔치네. 안 돼, 나서스야. 아, 자!
그거 먹을 거야, 스택!
더블유, 더블유! 죽었, 아, 씨. 에그리비아 새끼. 막타.
시만 주세요.
아! 아! <laughs> 눈물 난다.
시만 달라고. 어, 시만 달라고 했는데.
난 막탈 노렸는데.
와, 레벨업 했는데, 만화가 없다.
오씨, 옮기고 온다.
스턴, 스턴 한 번만 걸려봐.
어?
나 먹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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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대신 죽여줄게. <laughs>
아, 접근이 안 되는데 체력도 없고.
아, 야.
땄네.
템 사야 돼서.
아, 음.
음, 헤리메스 사야지. 음, 음.
죽어라. 또,
그거 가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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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공허의 지팡이.
마관?
어, 마관 좋지 않나?
이거, 야, 마관, 마관 한번 갈까?
음. 지금 딱 타이밍이 상대 마, 마방도 좀 있고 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소리가 이상하, 이상하다. 딜도 아니고, 탱도 아니고, 뭔가 애매한.
에? 오예.
어,
착. 니마 있냐? 예.
하나 좀 줄까봐. 헤카림 뭔 무지막지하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지 못하네, 애가.
응. 뭔가 이속 먹, 이속 먹고,
이속, 이속탱 맞나? 아, 그렇지도 않은데, 딱히.
응.
죽창만 알려대니까 만화가 부족하다.
그치.
오예. 아. 음, 나이스. 입냄새!
신기하다.
공포잼. 야, 궁뎅이지로 잡았네?
어, 공댐이야, 방금.
루덴 터져가지고, 게다가.
나 못 때리? 나
나도, 나도 때릴 거야. 좀만 뒤로 빼렴.
뻥. 우와, 안 죽었어.
어잉?
저기요?
에잉? 잉?
뭐, 뭐, 뭐 때리고 있는 거야?
어!
쟤도 이상한데.
벽에 막, 막혀가지고. 이씨. 제발. 아, 예.
나이스.
으아, 으아, 으아! <laughs>
와, 살아. 와.
어이, 쉣.
와, 들어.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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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돌 때까지만. <laughs> 더블 쿨.
이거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잘 돌아봐, 잘 돌아봐.
됐다, 더블 쿨 돌았다. <laughs>
다 내 거.
어이씨. 어이씨. 있는 새 둘이.
아, 뭐, 그,
어예.
잘,
야, 베이비. 아씨. 음. <laughs> 밀리고, 뜨고.
아, 이모. 들어오는 길이, 죄다 마비네.
응, 애니비아들 많이 들어오지 않나.
어, 애니비아도 되게 많이. 어우, 밖에 춥더라.
춥다고, 아, 어, 시원하더라, 참.
응,
근데 좀 습해서 찝찝해, 근데.
어, 뭐, 아, 그것도 있어. 어.
어,
날씨가 좀 거리가
아, 좀 더러운,
이게 대표적인 더러운 날씨.
어, 진짜.
더러운 날씨. 오케이, 딱, 애니비아 못 갔다 애니비아 알이고. 민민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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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우씨! 구운 너무했다. 착. 아, 그래서 되게 단단하네. <laughs> 제대로 걸렸네.
응, 제대로 걸렸네.
와, 나, 헤카리 저 노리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저걸 노리고 있네.
와, 대단하다.
타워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야. 아씨. 에이, 젠장.
템 먹었지.
템? <laughs> 딜, 맞아, 딜, 맞아. 얘 딜 갈 차례네.
어디가?
어, 이제 딜 갈 차례다. 라바돈 가면 되겠네.
같은 생각이네.
<laughs> 끝났네, 근데. 이야, 아무도 안 들어왔다, 이때까지. 딜은 좀 넣었나?
어, 열쇠 받았다.
오, 열쇠다, 세 개다, 이제. 게이득. 그래프. 오, 딜 일 등. 님 딜 꼴찌인데요?
어, 나 얼마 못했어.
계속 죽어가지고 그런가? 아, 니가 제일 많이 받았네, 피를.
꼴, 꼴찌도 애매한 꼴찌는 아니네.
그래, 니가 제일 피해 많이 받았다, 그래도.
아, 아, 많이 맞았어?
응, 제일 많이 받았어.
야, 내가 다 맞았네.
응.